주전들이 모두 빠진 보스턴. 하지만 일 쿼터 저력을 보여줍니다. 시간이 없자 던져보는 앤서니죠. 사 점 플레이 완성. 올랜도가 서서히 힘을 발휘하네요. 바그너의 two-hand slam. 과감하게 파고드는 앤서니입니다. 비타제의 alley-oop 덩크. 앤서니가 춤을 춰버리네요. 막아냈지만 공이 비타제에게 흐릅니다. 케이타는 고공농구로 응수하는군요. 이미 점수차가 많이 나는 두 팀. 케이타가 수비에서도 한 건 해줍니다. 이거 성공하면 다시 한 자릿수 점수차죠. 하지만 호락호락하게 당하지 않는 올랜도. 밴케로가 이륙합니다. 득점력이 너무 저조한 보스턴. 블랙이 미스한 공을 비타제가 찍어버리죠. 올랜도가 이십 점 차 대승을 거둡니다.
Rebound away from Sarr.
동부 하위 팀들의 경기.
It was online.
필라델피아가 초반 기세를 보여주네요.
Open again, and Bona.
신인왕 대회에 끼고 싶은 선수죠. 바로 알렉스 사르입니다. Two-man game 펼쳐보는 식서스.
Alex Reese and Quentin Grimes.
워커의 floater가 미스되지만
Goes to his right. Runner short.
보나는 오늘도 계속 날아오르네요. In your face입니다.
Soaring in for the
수비수는 아랑곳 않고 찍어버리죠. 어마무시한 운동 능력. 이번엔 베글리가 한번 이륙해보는데요. 오늘 다우틴의 슛감도 심상치 않습니다. 십 점 차 리드. 그라임스도 한번 조준해보죠.
Grimes from outside, and another tray.
깨끗하게 적중. 서서히 점수차를 벌려나가는 식서스인데요. 다우틴 주니어는 결국 커리어 첫 삼십 득점 고지를 밟죠. 워싱턴을 잡아낸 식서스.
To Bona.
무지막지한 덩크를 내리꽂는 배틀. 샬럿은 오늘 이십 승이 가능할지. 토론토는 삼십 승을 원합니다. 이 쿼터 미쳐 날뛰는 퀴클리네요. 결국 이 쿼터 분위기를 가져온 공룡군단. 여유롭게 랍패스를 띄워줍니다. 유기적인 패스워크로 찬스를 만드네요. 무기력하게 쓰러져가는 말벌군단. 오늘 패스가 좀 긁히는군요. 결국 삼십 점 차가 나버리고 맙니다. 림을 폭파시키는 토론토. 결국 삼십 점 차를 유지하네요.
루카 돈치치가 댈러스를 방문했습니다. 탐슨 데이비스와 인사를 나누는 돈치치. 노비츠키 형도 경기장을 방문했죠. 그의 헌정 영상이 공개됩니다. 영상을 보며 눈물을 보이는 돈치치. 루카 돈치치의 이름이 호명됩니다. 페인트존에서 던져보는데요.
How long will that last? Is Doncic
첫 득점에 성공합니다.
Because you know why? They had so many
이번엔 코너 쪽에서 영 점을 잡아보네요.
in the corner? That's good.
과연 오늘 몇 점을 올려줄지. 수비수 사이를 파고듭니다.
Gets free inside.
데이비스 등 뒤로 패스했죠.
Hachimura connect.
이번엔 갈매기와 일 대일 시도.
And they're always on the road. And Doncic
여지없이 big man을 가지고 노는 돈치치네요.
threes from Luka Doncic over the course of his career. He likes it going in this direction.
일 쿼터부터 심상치 않은 루카 매직입니다. 하지만 경기는 정말 팽팽하게 흘러가죠. 일 쿼터 리드를 잡은 채 이 쿼터를 맞이한 댈러스. 립신과 릅신의 콤비네이션이 나옵니다. 아직도 이런 alley-oop이 가능하죠. 립신 to 릅신.
He went way up and they score at the other end.
역전을 노리는 레이커스인데요. 리브스가 공중을 지배합니다. 이 쿼터도 슛감을 이어갈까요?
Nobody near him.
Shot clock 사 초 안쪽으로.
Is locked in on the final five.
수비수가 있어도 소용없습니다. 이 쿼터에 더 미쳐버린 돈치치. 반면 데이비스는 상당히 조용했는데요.
Hachimura
여유롭게 behind the back 패스를 뿌립니다. 하치무라에게 완벽한 오픈 찬스. 르브론이 골밑을 공략하며 십일 점 차를 완성합니다. 삼 쿼터에도 계속되는 돈치치의 공격. 그냥 밀어붙이네요. 그래도 아직 점수차는 가시권입니다. 사 쿼터 초반 빠르게 역전까지 성공하는 댈러스. 르브론이 환상적인 드리블을 선보이죠. And one까지 만듭니다. 돈치치는 묘기까지 부리네요. 루카 매직이란 이런 거죠.
And just look, he's looking for his outlet. Is there any outlet? No, I just throw it left.
이번엔 삼 점포입니다.
Three-pointer. It's good.
결국 댈러스를 무너뜨리는 돈치치. 루카를 연호하는 팬들이네요. 댈러스는 무려 브로니 형에 처합니다. 십오 점 차 승리를 거둔 레이커스.
By Luka Doncic.
뜨거운 포옹으로 마무리하죠.
Back on February the second.
여전히 감정이 가시지 않는 돈치치. 아버지와도 포옹을 나눕니다.
Both in the forty-eight minutes.
위긴스가 코너 쓰리를 시도합니다. 미소천사의 웃음기를 삭제시키는 기디. 두 팀은 동부 구 위와 십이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허더가 제대로 킬패스를 찔러주죠. 역전하는 황소군단. 미첼이 기습적으로 파고듭니다. 손을 바꿔서 올려놓네요. 하지만 삼 쿼터 초반 기세를 잡아버린 시카고죠. 삼 점까지 쏘아올리는 기디. 오늘 손끝이 뜨겁습니다. 웨어가 먼 곳에서 날아버리네요. 하지만 계속 점수차를 유지하는 시카고죠. 허더에게 오픈 찬스가 났습니다. 끝까지 승리를 지켜낸 시카고. 서부 하위 팀들의 경기죠. 몸을 사리지 않는 양팀 선수들. 카마라가 저돌적으로 파보는데요. 필리포스키에게 막힙니다. 경기 양상은 비슷하게 전개되죠. 시부에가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휘슬과 함께 and one. 타이불이 빈틈을 잘 노렸네요. 아직 승부는 알 수 없는 두 팀. 사 쿼터 막판 수비에 성공한 유타죠. 이게 반칙이 물리지 않네요.
Just a great defensive play.
마지막 동점 찬스를 잡습니다. 필리포스키가 동점을 만드네요. 결국 연장전으로 접어든 두 팀. 역전에 역전을 거듭하는 명승부입니다. 조지의 역전 쓰리포인트. 막판 집중력을 발휘하는 유타죠. 종지부를 찍어버립니다. 연장전 승리를 거둔 유타.
But the hustle.
십일 대 영 런으로 산뜻한 출발을 보인 골스. 디그린의 삼 점까지 터지며 여전히 십 점 차죠. 유기적인 패스워크로 수비진을 허뭅니다. 반면 득점력이 상당히 저조했던 산왕. 웨슬리가 센스 넘치는 플레이를 보여주네요. 친정팀을 상대로 동점 쓰리를 꽂아버리는 반즈. 이 쿼터 갑자기 분위기를 넘겨주고만 골스. 환상적인 alley-oop 플레이까지 나오죠. 그래도 무디의 덩크로 다시 앞서 나갑니다. 전반전 삼 점 슛 단 하나만 기록했던 커리. 삼 쿼터에는 영 점을 잡나요? 순식간에 점수차가 벌어집니다.
쿠밍가의 덩크까지 나오며 십사 점 차. 하지만 아직 경기 결과는 알 수 없죠. 삼 점포로 사 쿼터 빠르게 추격하는 스퍼스. 캐슬이 결국 동점 쓰리까지 터뜨리네요. 신인왕을 노리는 캐슬이 역전을 노립니다. 결국 마지막까지 온 두 팀인데요. 반즈가 winning 쓰리를 꽂습니다. 극적인 역전 쓰리포인트. 티비가 제대로 엇갈리는 순간이죠. 서부 일 위를 만난 십일 위 피닉스. 소금쟁이 스핀과 덩크가 나옵니다. 카루소의 삼 점으로 동점을 만든 썬더. 오늘도 부커는 고군분투하죠. 리드를 잡은 피닉스인데요. 하지만 썬더의 저력도 만만치 않습니다. 삼 쿼터 급격하게 무너지는 피닉스. 빌의 step back 쓰리로 다시 역전하지만 삼 쿼터 턴오버가 너무 많았던 피닉스죠. 결국 점점 점수차가 벌어집니다. 두 손으로 림 파괴. 제일린 윌리엄스는 top에서 노리네요. 십삼 점 차 승리를 거둔 썬더. 버럭신 to 요키치 to 고든의 패스워크죠. 라빈도 덩크머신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이 쿼터 초반 역전에 성공하는 킹스. 이번엔 outnumber 상황이죠. 고든에게 바운스 패스가 제대로 들어가네요. 새크라멘토는 프림토는 확정된 상황. 반면 덴버는 최근 분위기가 좋지 않은데요. 브라운의 삼 점으로 멀리 도망가는 덴버. 새크라멘토는 추격할 수 있을지. 한 자릿수 점수차까지 좁히는데요. 라빈이 비어있는 라일스를 잘 봐줬습니다. 후반전 뜨거움을 과시했던 라빈. 하지만 잘 도망가는 덴버죠. 결국 연패를 끊는 데 성공한 덴버. 친정팀을 만난 하든입니다. 주바치에게 밥을 먹여주네요. 레너드의 삼 점으로 구 점 앞서는 클리퍼스. 하지만 이 쿼터 시작과 함께 역전에 성공하는 로켓단입니다. 다시 정신을 차린 클리퍼스인데요. 주바치에게 한 번 더 떠먹여주는 하든. 이번엔 일 대 일을 시도하죠.
I mean,
반칙까지였습니다.
I don't think Bruce
여전히 십칠 점 차인 두 팀.
steal it away, and there goes Tari Eason.
순간 휘트모어를 놓치고 말았죠. 꽤 많이 쫓아온 휴스턴. 엉클 제프가 수비까지 해내는군요.
And here comes Uncle Jeff.
과연 로켓단은 추격할 수 있을까요? 하든이 로켓단 시절로 돌아갑니다. 삼십오 득점을 폭발시킨 농구도사.